망했습니다. 원래 제 캐릭터 어디 갔냐고요? 계정을 잃어버렸습니다. 비밀번호 까먹었어요. 문의를 해봤는데요. 아무런 대답이 없습니다. 그래서 다, 다시 다시 <laughs> 처음부터 시작하는 솔랭 생활. 짜자잔. 하지만 그 퀘스트 일일 퀘스트 보상으로 천상물약을 얻었습니다. 근데 못 써진대요. 이거 해석을 왜 합니까? 이거 보니까 이거 뽑으서 이거 이거 얘, 얘 십, 이거 만 개 뽑아야 된대 얘를. 그래서 이거 또 기다려야 돼요. 어, 또 돌려놓고 어 있을게요. <laughs> 그리고 사실 오늘의 메인 컨텐츠, 저는 어, 컴퓨터로 무게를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아무튼 무한의 계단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뭘 할 거냐? 어, 저는 슈퍼 울트라 쌉 초보기 때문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번 딱 봐도 고수죠? 제 전문 사 인 팀전을 하겠습니다. 안 할 거예요.